이 아우구스티누스는 이렇게 말을 했죠. 전쟁이라는 것은 상대방을 자기 사람으로 만들고 자기에게 정복된 인간들에게 자기 나름대로 평화의 법률을 부과하고 싶어 욕심에서 발생한다. 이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아우구스티누스는 성스러운 전쟁은 없다는 거죠. 그리고 충돌의 원인, 불의를 찾아내어 가지고 상대방의 마음에서 제거를 해야만 평화가 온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혹시 기다렸습니까? 네! 많이 기다리셨군요. 감사합니다. 기다려주셔가지고. 거기에 보답을 해야 될 텐데 오늘 세계사 주제로 십자군 전쟁의 주역, 살라딘에게 배우는 관용의 정신, 이걸 가지고 강의 시간을 꽉꽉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자군 전쟁 많이 들어보셨죠? 성지 예루살렘을 두고 유럽 기독교 왕국과 이슬람 제국 간의 긴 전쟁, 이걸 우리가 십자군 전쟁이라고 합니다. 제가 길다고 했는데 몇 년인가요? 200년 정도 되죠. 인류 역사상 이렇게 길고 또 참혹했던 전쟁은 없었다는 거죠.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 십자군 전쟁 얼마만큼 참혹했는지, 그리고 그 속에서 어떤 영웅들이 탄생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자군 전쟁은 왜 일어났을까요? 아까 제가 성지순례 얘기를 했는데 그것보다 다른 이유들이 훨씬 더 많았습니다. 11세기, 12세기 때는 유럽의 봉건 사회가 궤도에 올라섰을 때입니다. 기사들이 넘쳐났다는 거죠. 기사들은 싸우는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그들의 호전성, 폭력성을 외부로 돌려가지고 내부의 결속과 평화를 도모하고자 했던 이유도 분명히 있습니다. 또 하나 교황이죠. 교황은 당시에 어떤 생각을 했느냐 하면 동로마 황제에 대해서 굉장히 컴플렉스가 있었거든요. 동로마 황제 같은 경우는 황제이면서 교황이었어요. 그 동로마 황제보다 좀 더 강한 권력을 가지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십자군 원정을 통해 가지고 동로마 황제의 권한, 그리고 봉건 영주, 그리고 주변의 왕들의 지위를 약화시켜 가지고 본인 스스로가 그 권한이 높이고 싶었다는 거죠. 그 중에서 가장 큰 원인을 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도시 어디처럼 보이십니까? 예루살렘으로 보이시죠? 예루살렘은 어떤 곳일까요? 3대 종교의 성지입니다. 3대 종교 어떤 거예요? 이슬람이고요, 기독교이고 유대교입니다. 이 3대 종교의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종교라는 거죠. 그러면 이 예루살렘 어떻게 성지가 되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여기 보시면 이게 통곡의 벽입니다. 유대교의 성지죠. 원래 솔로몬 왕이 만든 성전이었어요. 로마 군인에 의해서 파괴가 되어가지고 지금은 일부 벽만 남아있죠. 이게 바로 유대교의 성지입니다. 뒤에 보면은 골드로 보이는 돔이 하나 있죠. 바위 위의 돔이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반석 위의 돔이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이곳이 바로 이슬람의 성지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무함마드가 승천했던 곳이 바로 저곳이라는 거죠. 그리고 또 저 뒤에 주변에 보면은 성분묘교회라고 있습니다. 이 성분묘교회는 기독교의 성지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예수가 묻히고 부활했던 그 장소에 교회를 세웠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가 십자가를 지고 갔던 그 언덕 기억하십니까? 그 언덕이 어디예요? 골고다 언덕이죠. 골고다 언덕도 거기에 있습니다. 기독교의 성지가 안 될래 안 될 수가 없죠. 그러니까 3대 종교의 성지가 다 이 예루살렘에 모여 있다는 겁니다. 이 예루살렘으로 성지 순례를 떠나는 그게 12세기 때 유행처럼 번졌다는 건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중세 성지 순례자들의 모습이죠. 이렇게 순례를 하려 그러면 가난하면은 순례가 안 되겠죠. 이때는 중세 봉건 사회가 안정이 되어 있어가지고 이 순례를 떠날 만큼의 경제적 능력은 있다는 거죠. 내가 예루살렘으로 성지 순례를 떠났습니다. 그러면 올 때는 그냥 빈손으로 옵니까? 어떻게 오죠? 예루살렘은 지금 중동의 가장 hot place잖아요. 동방무역의 중심지입니다. 그러니까 무역의 중심지라고 할 수가 있죠. 그럼 그곳에 가가지고 무역상처럼 많은 물건을 가지고 온다는 거죠. 그 물품을 가져와서 유럽에 판매한다는 겁니다. 순례가 성지 순례의 목적도 되면서 비즈니스의 목적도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성지 순례를 굉장히 많이 떠나게 되었는데 당시에 어떤 일이 벌어졌냐 하면은 중앙아시아에 있던 셀주크 투르크가 서쪽으로 이동하면서 이 중동 지역을 점령하게 됩니다. 그들은 굉장히 호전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슬람교로 나중에 개종했는 거죠. 그 셀주크 투르크가 이 예루살렘을 정복하면서 이 성지 순례를 방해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 성지 순례를 처음 떠났던 사람 누구일까요? 아마 교회 다니시는 분들, 성당 다니시는 분들은 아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예, 성 헬레나라고 하죠. 이 헬레나가 바로 동로마 제국의 황제 콘스탄티노플 대제의 어머니가 되십니다. 이분이 처음으로 성지순례를 떠났고 제가 조금 전에 언급했던 예루살렘에서 성분묘교회 있죠. 이 성분묘교회를 지었던 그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헬레나가 바로 최초의 성지순례자였습니다. 여기 보이십니까? 저 뒤에 계시는 이분이 교황입니다. 우르바노스 2세죠. 클레르몽 공의회가 열렸습니다. 그때 교황이 어떤 연설을 합니다. 근데 여기에 모여있던 청중들이 뭐라고 동의를 했냐면 이렇게 동의를 했습니다. Deus vult. 따라해 보실까요? Deus vult. 이 Deus vult가 뭐냐 하면 신이 그것을 바라신다. 신의 이름으로 전쟁에 나간다는 거죠. 도대체 이 클레르몽 공의회에서 우르바노스 2세는 어떤 연설을 했기 때문에 청중들이 Deus vult라고 외쳤을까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황 우르바노스 2세의 동상이죠. 선동적인 연설을 굉장히 잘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름 정치적이지만 유능했다고 하죠. 그분은 이렇게 연설을 했습니다.
사기꾼과 병자여도 상관없다. 모두 그리스도의 병사가 되어 성지 예루살렘을 이교도의 손에서 구해내자. 이것은 구원을 받는 새로운 방식이라는 거죠. 중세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항상 살아가면서 죄를 짓는구나. 나의 삶 자체가 죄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 죄를 속죄하는 방식은 어떤 방식이냐? 바로 이 성지 예루살렘 가서 이교도의 손에서 성지를 구해내는 거죠. 그러니까 십자군 행렬에 내가 동참을 한다 그러면은 내가 속죄를 하는 방법이 된다는 겁니다. 구원을 받는 방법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당시에 십자군 원정을 떠났던 십자군의 목적은 두 가지 정도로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구원이고요. 두 번째는 비즈니스였습니다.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전쟁을 치러왔다는 거죠. 이게 바로 1차 십자군의 예루살렘 함락 모습입니다. 이 십자군 원정은 1차에서 8차까지 있다고 하거든요. 그 중에 종교적인 열정이 가장 넘쳤을 때가 몇 차였을까요? 1차였겠죠. 1차 때는 예루살렘을 정복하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유럽에서 아나톨리아 반도를 거쳐서 중동 지역에 있는 예루살렘까지 오기에는 몇 년 정도 걸릴까요? 걸어서 몇 년 정도 예상하십니까? 이 사람들이 올 때는 보급품을 들고 오겠죠. 무기를 들고 오겠죠. 한 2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그러면 보급품이 제대로 유지가 될까요? 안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보급은 중간중간에 약탈을 행한다는 거죠. 근데 그 오는 길이 전부 다 기독교 왕국이었습니다. 예전에 동로마 제국의 지배하에 있었기 때문에 모든 나라들이 기독교를 믿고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기독교 나라들을 약탈하면서 여기까지 오게 되었다는 거죠. 하여튼 예루살렘을 함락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 당시의 기록에 보면은 이 십자군들이 예루살렘을 함락을 할 때 약탈과 방화, 폭력이 넘쳤다고 하죠. 그래서 피가 이 예루살렘에 넘치기 시작해가지고 발목까지 잠겼다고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굉장히 잔혹했던 모습들이 많이 보이죠. 1차 십자군이 예루살렘을 정복하고 난 다음에 십자군 왕국을 만들었습니다. 계속 유지가 되었을까요? 아닙니다. 누구 때문에요? 살라딘이 등장합니다. 살라딘이 등장을 해가지고 이 십자군 왕국도 이슬람의 손에 넘어가게 되죠. 결과적으로. 그러면 살라딘은 어떤 인물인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살라딘은 살라우 아딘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살라우 아딘이라고 발음을 빨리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살라우 아딘, 살라우 아딘. 빨리빨리 하니까 살라딘이라는 발음이 되죠. 그러니까 유럽 사람들은 살라딘이라는 발음이 훨씬 더 수월했다는 거죠. 이 살라우 아딘이라는 이름은 정의로운 신앙이라는 뜻입니다. 이름 자체에 정의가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름값을 했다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 중동에서 쿠르드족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쿠르드족.
쿠르드족은 소수 유목민족이죠. 아직까지 나라를 갖지 못해가지고 떠돌고 있습니다. 이 쿠르드족 인구가 굉장히 많다고 하는데 한 4,000명 정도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이란, 이라크, 터키 쪽에서 유랑 생활을 하면서 살고 있는데 살라딘이 바로 이 쿠르드족 출신이라는 거죠. 지금 나라가 없는 쿠르드족이 예전에는 이렇게 명망 있는 군주를 가졌다는 겁니다. 그들은 지금도 굉장히 이 살라딘을 자랑스러워하고 있습니다. 살라딘이 2차 십자군 전쟁 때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살라딘은 어떻게 해서 십자군들이 점령했던 예루살렘 왕국을 정복했을까요? 그 결정적인 전투가 하틴의 뿔 전투입니다. 여러분, 여기 두 개의 산이 보이죠? 여기 뿔처럼 보인다는 거죠. 여기 사화산입니다. 죽어있는 화산이라는 거죠. 이게 하틴의 뿔인데 이곳으로 살라딘이 십자군과 예루살렘 왕국의 기독교 군대를 여기로 유인을 한다는 거죠. 중요한 건 이곳에는 물이 없었다는 거죠. 살라딘이 어떤 식으로 전술을 펼쳤냐면 치고 빠지는 전술, 기습작전이죠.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교란을 시킨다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 힘을 소진시킵니다. 사막의 낮 기온이 40도 정도 된다고 해요. 높았을 때 50도 정도가 하는데 물이 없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굉장히 끔찍하겠죠. 그런데다가 연기를 피워가지고 더 숨막히게 한다는 거죠. 또 밤에 잠을 재우지 않습니다. 소음을 내어가지고 이들을 지치게 만든다는 거죠. 물도 없고 쾌쾌한 연기가 이 십자군들을 감싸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보병이 약 2만 명 정도고 유럽의 기사가 1000명 정도죠. 1000명이면 대부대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혹시 기사들 복장을 보신 적 있습니까? 중세 유럽의 기사들 복장? 더울까요? 안 더울까요? 중세 유럽의 기사들은 자기 혼자 이 옷을 벗고 입지도 못한다고 하잖아요. 반드시 시종이 입혀준다 그러거든요. 그만큼 기사 복장을 입은 데다가 날씨는 더워요. 물은 없어요. 연기랑 계속 이러니까 못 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결과가 나타납니다. 십자군 중에서 17,000여 명이 사망합니다. 전사하는 거죠. 살아있는 자가 몇 명 정도 됩니까? 3, 4천 명 되죠. 이 정도는 거의 전멸에 가깝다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이 하틴의 뿔 전투를 계기로 해가지고 살라딘의 이슬람 군대는 예루살렘으로 진격합니다. 여기 보이시죠? 여기가 바로 하틴입니다. 제가 방금 말했던. 그러면 예루살렘은 어디예요? 여기죠. 거리가 얼마 안 되죠. 아까 1차 십자군 원정 때 십자군들이 예루살렘을 피로써 점령을 했잖아요. 살라딘 같은 경우는 그러지 않습니다. 협상을 합니다. 그들이 무사히 예루살렘에서 빠져나와 가지고 자기들 땅인 유럽으로 갈 수 있도록 보호를 해준다는 거죠. 무혈 입성을 한다는 겁니다. 살라딘의 기세에 십자군과 이 예루살렘 왕국에 있는 군대들이 살라딘의 기세에 꺾였다는 거죠. 여기 보시면 그 당시 예루살렘 왕국의 기왕이라고 있습니다. 이 기왕이 살라딘한테 항복하는 모습입니다. 이 기왕은 이름이 기예요. 우리가 보통 별명을 망나니라고 하는데 망나니 기거든요. 이 망나니 기가 살라딘한테 처음으로 했던 말이 뭔 줄 아십니까? 물 좀 주세요 였답니다. 물 좀 주세요. 얼마나 목이 말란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살라딘이 어떤 행동을 보이시는지 여러분 들으시면 깜짝 놀라실걸요? 이 사람이 살라딘이죠. 영화 킹덤 오브 헤븐의 한 장면입니다. 살라딘이 하틴의 뿔 전투를 겪고 난 다음에 어디서 여인의 울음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가봤죠? 왜 울고 있느냐고 물어보니까 남편의 생사를 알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살라딘은 그 여인의 손을 잡고 같이 울어주었다고 해요. 그리고 같이 남편의 시신을 찾으러 갔다고 합니다. 시신을 찾아서 같이 장례를 치러주기도 하고 그 여인이 무사히 유럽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안내를 해 주었다고 하죠. 또 그뿐만이 아닙니다. 포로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아까 17,000여 명이 죽었으니까 한 3, 4천 명 정도의 포로가 있었겠죠. 포로들은 보통 죽이는 게 당연한 거잖아요. 이 당시에는. 왜요? 포로들도 입히고 먹여야 되는데 보급이 굉장히 부족한 중동 지역이어서 계속 포로들을 수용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근데 이 살라딘은 어떻게 했냐면 그 당시에는 돈을 받으면 포로를 석방해 줬다고 해요. 몸값을 지불하고 석방을 해줬는데 귀족들은 돈이 있는데 귀족을 따라왔던 노예들은 돈이 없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 사람들도 몸값을 받았다 치고 전부 다 풀어줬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이 무사히 해안가에 가가지고 자기 나라로 갈 수 있도록 전부 다 경호를 붙여줬다는 겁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유럽으로 돌아가는 십자군들한테 절대로 약탈을 하지 마라. 철저하게 자기 부하들한테 경고를 했다고 합니다. 무사히 그들이 돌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이 만약에 전쟁에서 이런 살라딘 같은 사람을 만난다면 어떤 생각이 드시겠습니까? 좀 감화를 받지 않겠습니까? 마음이 열려지지 않겠습니까? 이런 거죠. 그때 어떤 부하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잔혹한 기독교들은 우리 백성들을 모두 베어버렸는데 왜 술탄께서는 그들을 살려보내십니까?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때 살라딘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마찬가지로 연약한 노인과 과부들을 포함해서 포로들을 모두 베어버린다면 야만적인 기독교들과 무엇이 다를 것인가? 난 그들이 아니야. 난 살라흐 아딘이야. 정의로운 신앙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살라딘은 자기 이름을 따라서 이렇게 정의롭게 전쟁을 치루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살라딘의 이런 선행과 관용이 유럽 세계에 알려져가지고 유럽인들이 깜짝 놀랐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당시 이교도, 그러니까 기독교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 전부 다 짐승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 짐승과 같은 이교도가 이런 관용을 베풀어 유럽인들을 깜짝 놀라게 했고 오히려 유럽인들이 살라딘을 존경할 수밖에 없는 그런 행동을 살라딘이 했다는 겁니다. 이 살라딘은 또 단테가 인정을 했습니다. 단테 많이 들어보셨죠? 단테가 르네상스 시기 때 지었던 유명한 서사시가 있습니다. 신곡입니다. 신곡은 지옥과 연옥, 천국이 나뉘어져 있었거든요. 보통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 전부 다 지옥으로 보냅니다.
예수 탄생 이전에 태어났던 사람들, 활동했던 사람들도 전부 다 지옥에 있겠죠. 그런데 지옥의 제3부, 거기에는 소크라테스, 플라톤 이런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왜요? 이 사람들은 정의롭게 살았지만은 예수를 받들지 못했잖아요. 왜? 예수가 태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소크라테스하고 플라톤하고 함께 있던 사람이 바로 살라딘이었다는 거죠. 소크라테스하고 동급으로 넣어놨다는 겁니다. 이때 단테는 신곡에서 살라딘을 고결한 이교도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래서 소크라테스와 동급으로 놔두었던 사람이 바로 단테였습니다. 그러면 두 영웅의 만남. 제가 지금까지 살라딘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죠. 드디어 3차 십자군 전쟁이 열립니다. 이 3차 십자군 전쟁에는 또 한 명의 영웅이 탄생합니다. 리차드 1세죠. 리차드 1세는 별명이 더 유명합니다. 뭡니까? 사자왕입니다. 왜 사자왕일까요? 사자의 심장을 가진 것처럼 용맹하다고 해서 사자왕이라고 불립니다. 사자의 심장, 그것을 가진 사람이 바로 리차드 1세라는 거죠. 리차드 1세는 이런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잔혹함과 자비로움, 자만심과 용기를 모두 갖추었다. 근데 이 사자의 심장과도 같은 사자왕 리차드 1세의 심장이 발견되었다고 해요. 1838년 프랑스 루앙 대성당에서 잉글랜드의 왕 리차드의 심장이 들어있는 요 상자가 발견되었다고 해요. 이 사자왕 리차드 같은 경우는 잉글랜드 왕이었죠. 잉글랜드 왕이면 영어를 사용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평생 프랑스어만 사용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프랑스의 해안에 보면 노르망디라는 곳이 있습니다. 노르망디 공국의 영주이기도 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사람은 프랑스어를 사용했다는 재밌는 일화도 있습니다. 이 사람이 바로 3차 십자군 원정을 총지휘했던 사람이고요. 본격적으로 유럽의 왕이 십자군 원정에 참여하게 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는 원정입니다. 리차드 1세는 생각을 했습니다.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보급이다. 그러니까 재정적인 뒷받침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죠. 이름에서 보시다시피 원정이잖아요. 우리가 야구나 축구 경기에서도 봤다시피 홈그라운드 이점이라는 게 있고 원정 경기의 불리함이라는 게 있죠. 그러니까 원정 경기의 불리함을 안고 떠나는 게 바로 십자군 원정이라는 겁니다. 아까 제가 십자군 원정을 떠나면 유럽에서 이 수많은 군인들을 데리고 여기 중동까지 오려 그러면 몇 년 정도 걸린다고 했죠? 한 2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굉장히 많은 재정이 투입되기 때문에 이 리차드 1세는 자기 성을 팔아버립니다. 자기 영지를 팔아버려요. 또 통치권을 팔아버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리차드 1세의 모든 것을 건 전쟁이 바로 제3차 십자군 전쟁이었습니다. 1차에서 8차까지 전 회차에 걸친 십자군 원정 중에서 가장 조직적인 군대가 원정을 떠났다는 겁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십자군 원정을 떠나는 모습이죠. 여기에서 아크레 공방전이라고 유명한 공방전이 있습니다. 저 위에 연도를 한번 봐주시겠어요? 1189년에서 1191년이죠. 3년이라는 긴 기간 동안 이 아크레 공방전이 열렸었는데 세상에 리차드 1세가 도착하자마자 단 5주 만에 이 아크레 공방전이 끝나버립니다. 이 아크레가 해안가에 있는 도시였는데 예루살렘으로 가기 위한 교두보라는 거죠. 이 교두보를 리차드 1세가 확보를 한다는 겁니다. 이제 조금만 더 가면 예루살렘이에요. 근데 예루살렘을 가기까지도 굉장히 많은 성이 있고 많은 이슬람 군대가 지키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떨 때는 살라딘을 이기기도 하고 어떨 때는 지기도 하는데 그런 원정이 계속됩니다. 그런 가운데 이 십자군이 서서히 지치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래서 드디어 살라딘과 리차드가 협상을 벌입니다. 3년 동안. 3년 동안 협상을 벌이는데 어떤 협상을 벌였을까요? 아, 잠깐만 요거 한번 봐주시겠어요? 아크레 공방전이 끝나고 난 다음에 리차드 1세가 어떻게 했느냐면 보세요. 지금 뭐 하는 장면입니까? 무슬림 포로들을 학살하는 모습이죠. 여기에 포로가 한 2,700~800명 정도가 되는데 한날 한시에 처형을 했다고 합니다. 목을 잘랐다고 합니다. 굉장히 끔찍한 사건이었죠. 아크레 공방전 이후에 리처드 1세의 잔혹한 면을 볼 수 있다는 거죠. 3차 십자군 원정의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살라딘과 리차드 1세가 협상을 하기 시작합니다. 3년 동안. 3년 동안 협상을 해가지고 이런 결론을 냅니다. 기독교인들의 예루살렘 출입을 허용한다. 다시 말해서 이 예루살렘은 이슬람 교도들이 계속 다스리게 되고 해안가에 있는 십자군 왕국들의 도시들은 십자군이 그대로, 기독교인들이 그대로 다스리게 한다. 이런 결론을 3차 십자군 원정에서 냈다는 거죠. 그런데 이 3차 십자군 원정이 끝나기 직전에 살라딘과 리차드 1세가 굉장히 많이 싸웠다고 하잖아요. 근데 두 사람은 이 전장에서 상대방의 가치를 알아봤다는 겁니다. 리차드 1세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굉장히 긴 원정 기간 동안에 리차드 1세가 몸이 쇠약해졌었어요. 그래서 리차드 1세가 고열에 시달리게 되었는데 살라딘은 얼음하고 약을 같이 보내주고 자기 주치의도 보내가지고 리차드 1세를 치료하게 해줬다는 거죠. 리차드 1세가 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전쟁 중에 말에서 떨어지는 경우가 생겼거든요. 말은 도망가 버리고. 그래서 이 살라딘 1세가 리차드 1세한테 명말을 선물한 일도 있습니다. 왕은 왕답게 말 위에서 싸워야 된다 그러면서 말 한 마리까지 선물로 줬다는 거죠. 야, 이러니까 리차드 1세가 살라딘을 협상의 대상자로 인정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독교인들의 예루살렘 출입을 허용한다는 살라딘의 약속을 받고 리차드 1세는 이곳을 떠나게 됩니다. 근데 떠나면서 편지를 한 통 남겼다고 해요. 누구에게? 살라딘에게. 어떤 편지를 남겼을까요?
내가 다시 몇 년 뒤에 여기에 쳐들어올지도 모른다. 그때를 대비해라, 각오해라. 이런 식으로 살라딘한테 보냈다고 합니다. 근데 살라딘의 답장이 아주 재미있습니다. 어떤 답장을 했을까요? 만약 이 예루살렘을 빼앗기게 된다면 나는 당신한테 빼앗기고 싶소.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이야, 대단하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이런 브로맨스는 없었죠. 적인가 친구인가, 영웅이 영웅을 알아본 것입니다. 이 사람은 아구스티누스죠. 신국론을 저술했던 당시 기독교인들이 가장 좋아했던 학자이기도 했습니다. 이 아우구스티누스는 이렇게 말을 했죠. 전쟁이라는 것은 상대방을 자기 사람으로 만들고 자기에게 정복된 인간들에게 자기 나름대로 평화의 법률을 부과하고 싶어 욕심에서 발생한다. 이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아구스티누스는 성스러운 전쟁은 없다는 거죠. 그리고 충돌의 원인, 불의를 찾아내어 가지고 상대방의 마음에서 제거를 해야만 평화가 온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평화를 가져오게 하는 것은 바로 관용이라는 거죠. 제가 오늘 여러분한테 3차 십자군 원정에서 두 영웅을 만나게 해드렸죠. 살라딘과 리차드 1세입니다. 제가 여러분한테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바로 이거였습니다. 평화를 원한다면 관대해라. 지금까지 저는 십자군 원정과 살라딘의 등장 그리고 두 영웅의 만남 요 순서대로 여러분한테 강의를 했는데요. 영화 한 프로 잠깐 보시고 가시겠습니다. 영화 제목이 뭐예요? 킹덤 오브 헤븐이죠. 리들리 스콧 감독이라고 굉장히 유명한 감독인데 십자군 원정을 가장 잘 묘사해가지고 많은 마니아들을 가진 영화가 이 킹덤 오브 헤븐이었습니다. 이 킹덤 오브 헤븐에서 명장면, 명대사가 하나 있습니다. 그 장면 잠깐 보고 가실까요? 저 살라딘 역할을 했던 배우가 시리아 출신이라고 그래요. 발리안의 역할을 했던 친구가 올랜도 블룸이죠. 굉장히 잘생겼죠. 유명했던 장면인데 이렇게 말을 하죠. 당신에게 예루살렘은 도대체 무엇입니까? 라고 이 발리안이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살라딘이 이렇게 말을 하죠. 아무것도 아니야? 그리고 모든 것이기도 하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관용을 이렇게 정의하고 싶습니다. Nothing or everything.